충청 화이팅! 박상현 화이팅! 박상현 당선! 화이팅! 부천 중심 오정시대! 박상현 화이팅! 민주당 만세!
안녕하세요. NDN 방송인데요. 도의원에 출마하시면 이 지역을 위해서 많은 예산을 끌어오야 돼요.
네, 맞습니다.
도의원 역할이.
예.
예. 근데 처음이다 보니까 뭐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여기에 이제 다니시다 보니까 긴급하게 투입을 하고 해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있나요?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실질적으로 이 원종역 주변과 오정동 주변, 그 다음에 내동, 삼정동에는 차와 인도가 구분되지 않고 굉장히 위험한 곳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무엇이 문제냐면 휠체어가 못 다니는 곳은 유모차도 다니기가 어렵습니다.
예.
즉 비장애인들도 어려운, 이제 장애인들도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것은 단순하게 사람에 관련된 기본적 인권이 아니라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생명 안전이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당장에 제가 생각하고 싶은 거는 인도와 차도가 완벽하게 구분되고 안전하게 휠체어와 유모차가 다닐 수 있는 깨끗하고 안전한 거리를 먼저 만들고 싶은 것이 제 목표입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지역 유권자들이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박상현에 대한 홍보 한번, 호소 한번 해주세요.
네. 예, 오정구에서 30년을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 열심히 살아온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지역구민, 우리 도민과 부천시민, 오정구민을 위해서 죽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제 몇 달 전에 우리 박상현 후보를 처음 뵀어요. 근데 너무 스펙이 좋은 사람이 어떻게 여기서 도의원하고 우리 부천 시민들을 위해서 경기도민을 위해서 봉사를 할까 그런 의구심을 가졌어요. 그런데 이제 몇 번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참 진솔한 사람, 참 우리 서영석 의원님께서 너무나 좋은 보석을 발견했다. 저는 서영석 의원님의 거기에 정말 박상현 후보를 선택했다는 걸 정말 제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박상현 후보를 위해서 열심히 도와주십시오. 저 또한 호남향우의 차원이 아닌 저 나북수 차원에서 열심히 박상현 후보를 돕겠습니다. 박상현 후보 화이팅!
저도 이렇게 박상현 후보를 이렇게 만난 지는 한 달 반, 2달 정도? 이제 이때 좀 알게 됐던 거고, 아직 깊이까지는 아직 잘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고 있는데, 제가 오늘 온 이유는 사실 지금 민주당이 다들 언론 통해서 좀 알고 있겠지만은 이번 6일 지방선거 이렇게 쉽게 우리가 승리를 쉽게 안겨주지 않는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위기의식을 느끼고 오늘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박상현 후보뿐만 아니라 우리 부천에 나번 선거구가 지금 5개가 있는 거 알고 있는데 나번들 당선시켜야지만이 가번들 당선이 된다. 저는 이렇게 믿고 있고 또 그걸 하기 위해서 선거운동을 할 겁니다. 특히 우리 오정에 여러 가지로 사실 낙후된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데 우리 서영석 국회의원께서 박상현 후보를 이렇게 낸 이유가 이런 게 있었구나. 오늘 제가 여기 와서 좀 더 깊이 있는 걸 좀 알았던 거고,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부천 전체 같이 이렇게 6월 1일까지 선거운동을 하면서 오정구를 위해서 그다음에 부천시 발전과 경기도 발전, 특히 오늘 이렇게 우리 조영식 후보님 부천시장 후보 오늘 출판 기념회 있었는데 그래서 많은 후보들이 다 왔습니다. 그래서 다들 이렇게 열심히 하겠다, 파이팅 하겠다 했었는데 이게 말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실제 행동을 옮기고 몸을 뛰어야지만 우리 지역 주민들이 우리 민주당을 이렇게 사랑하고 다시 민주당에 의해서 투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섯 분 후보, 부천시장 후보까지 이렇게 미약하지만 우리 노동자들이 한 표 한 표 모아가지고 이분들 다 당선시킬 수 있게끔 열심히 선거운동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와이프입니다. 한번 일어나서 인사해 주세요. 네. 네, 부모님이 두 분 다 지금 밖에 계시는 상황이 돼서 참여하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대신 저희 청주의 아버님과 청주의 어머님, 예, 청주의 사위, 그 청주의 아버님 김현옥 저희 장인 어르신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1978년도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부천시 가장 낙후된 동네인 오세리에서 이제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 들어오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큰 현수막이 있는데요. 그곳이 이제 저희가 살던 동네이고, 저 사진은 2006년도이긴 하지만 제가 2008년도까지 그 오세리라는 곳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이스트에 가서 이제 고려대학교로 오면서 이제 많은 이제 국가에 관련된 정책과 그다음에 그 정책을 기반으로 한 그다음에 국가에 대한 연구비 확보, 그다음에 그 연구비 확보를 통한 연구 개발을 열심히 해왔고요. 정말 열심히 살았다라고 누구한테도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서영석 국회의원님을 만나서 지금 국가를 위한 정책도 중요하지만 현재 부천시 특히 오정구에 관련된 지역 현안들에 대해서 많은 이제 질문도 하시고 관심 있는지도 여쭤봐 주셨고, 그러면서 이제 저희 여기 윤승주 교수님하고 다양한 사업들을 국가 사업들을 만들어가면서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이제 새로운 영역을 이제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공교롭게도 눈을 뜨고 나니까 이제 이 자리에 있는데, 그간 45년간 열심히 살아왔던 마음으로 이제 주어진 이번에 선거에서도 단순하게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의원님이 저한테 주문했듯이 압도적인 표차로 이겼으면 좋겠다라고 주문을 해주셨거든요. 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선관위가 관리 범위 내에서 압도적인 표로 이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